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. 야, 여기 안동 오지마을인데요. 예, 지금 여기 마을 끝에 왔는데, 예, 여기 지금 여기 보이는 집이 이게 전부네요. 아, 대박입니다. 여기. 저기는 보이는 게 이게 안동호고, 예, 마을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야, 여기 마을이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혀. 아, 또 동네 댕댕이가 또 짖어댄다. <laughs> 할머니 계신데. 아이고. 안녕하세요. 아니, 아니. 얼얼얼얼얼. 할머니, 이 동네가 왜 이렇게 멋있어요? 동네가, 동네가 멋있어요. 얘 좀 조용히 좀 시켜야 돼. 아, 우리요, 저 강원도에서 왔어요.
아, 강원도서 뭐, 해! 짖지 마! 짖지 마!
안녕.
짖지 마!
너 짖지 말으래.
짖지 마!
할머니가 짖지 말으래.
짖지 마! 강원도서 와, 그래!
예, 예, 예.
괜찮은 되어 있는 단계야.
아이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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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아유, 고맙습니다.
이 강원도서 예.
예. 예.
강원도서 왜 이거도 어떻게?
아이고, 좀, 좀 말리시느라고 말리시려고.
묵고 묵구를요. 이래 말라가지고 가서 있어요.
아, 지금 예? 묵고 말리는 거예요? 아니요. 여기, 여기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, 마을에?
나는 딴 데 사다가 여기 결혼해가 왔고 우리 아저씨는 보털백이래.
결혼해갖고. 예.
너무 살았어요.
결혼해, 여기, 결혼하셔서 오신 지 몇 년 되셨어요?
내가 시물에 와시 나이 하마 팔십이 넘었지.
<laughs> 아이고야.
팔십 <laughs> 시물에
그러면 육십, 육십 년 넘게 사셨네요.
시물에 우리 아저씨 만나가 여 결혼해가 이때 그 여살.
그죠? 어른, 여기 사신 지가 육십 년 넘어, 그러면 이 동네 사신 지가.
우리 우리 어른 저 들어가시더.
아니, 아니에요. 아니에요.
우리 저 사랑 어른은 여기서 태어나가지고 여기서 사무 사는
예. 아, 어른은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팔십다섯이.
다섯이고요. 아,
그래 공기가 좋아가 이끌어 오래서 거의 하나 어른 구십에 나는 게 안 있어요.
아, 아, 그러시구나. 나 이게 완전 여기가 마을 끝이잖아요.
여기 이, 이 밑에 물 안 맞고는 안동 댐 안 되고는 저 물 있는 데가 마구 동네랬어요.
예.
근데 다 떠나가 보고 우리는 이 집도 물 안 들고 이 저 토지가 저기 막 우리 해인데 물이 안 들어 그래 붙어 사다 사다 이때끔 살았다고요.
아, 예. 아,
<laughs>
아이고.
지금 여기 빈집도 많겠네요, 어른요.
빈집은 습관은 별로 없고 저 건네 저거 한 채밖에 없어.
예. 아, 그래요?
저거 건네 저건 집이 좋은 이때.
아, 좋아요. 저 주인은 어디 사세요? 저 집 주인은?
주인은 안동 있어.
안동 사는구나. 예.
팔라 그마 내가 우리가 여기 신 소개해 주면 돼.
예. 아, <laughs> 할, 할머니가 소개해 준다고요?
<laughs> 살라 그마.
아, 살락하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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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저 집 좋다, 저거는.
커피랑 한잔 잡수. 까지 먹고 살라 소리. 먹고는 막 벌게 말라가고 안 먹겠어. 그래. 나는 진짜 맨날 저래 말라가지고.
아, 이거, 여기도, 예, 여기도 빈집이네요.
다 우리 다 사는 다 사는 가게 와요. 가게 와요.
지금 할머니 사시는 데는 여기 사시는구나, 그죠?
이게 집이래.
예, 예.
가시다.
어른 여기 살고, 저 마을 한 바퀴 돌고 올게요, 어른요. 예.
너 돌아봐도 그래 복고 듭니다.
야, 이 집 좋네요, 이거. 이 집이 좋네, 그죠?
야, 그게 좋은 이거는 대목이 자기 대목이 지었는 집이라 가지고 그거 그거 하고 요거 하고 체격이 같은데 요거 사가지고 뺑기 칠해가지고 사잖아.
예. 야. 어른요, 저런 집 하나 살려면 얼마 정도 주면 살 수 있을까?
나 모르겠어.
모르겠어요. <laughs>
돈 내가 아니.
예, 예. 아, 이 집도 이게 빈집이고. 아, 이 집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아,
똑같은데 그 사가지고 막
야,
그래가 막
참 옛날 집입니다. 옛날 집.
저 위에 거 위에 거 그거는 빈집이고 그건 안 팔아요. 어디 가야 돼요? 만약 안에
저 집이 좋네, 그죠?
다가
아, 이 집은 사람이 사는 집이네, 그죠? 어. 야, 이거 수리해 놓으니까, 네, 집이 완전 자세가 나오잖아요, 그죠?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도 이거 수리하면은, 예, 멋지게 나오겠는데, 이런 거. 아, 마루가 상당히 높네. <laughs> 마루가 이게 높이가, 와, 땀에 이게 내 가슴 높이에 오는데, 이거는. 예, 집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저기 앞집 할머니가 이 집 사고 싶으면은, 예, 얘기해 준다 그러는데, 이거. 예, 이 집 주인분들은 지금 여기 안 살고 저기 안동에 사신대, 안동에. 여기도 뭐 하나 있었는데, 이, 아, 이게, 이것도 집이었어요? 예, 집이었는데, 예, 완전히 폭삭 내려앉았네, 집이. 아, 세월 가면 다 이렇게 되겠죠? 예, 이게 완전 오리지널 흙이네, 흙. 담배 건조장인데 상태가 진짜 양호한데, 이거는. 아, 이거 뭐, 이거는 보존이 잘 되어 있네요. 예, 뒤로는 이렇게 산이 있고, 아, 이건 뭐, 예, 하나도 망가지지 않았어요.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. 예, 야, 이 옆에 거도 상태가 아주 양호해요. 아, 이게 열리네? 그냥 그대로 그냥 있습니다. 옛날 그대로. 저 위에도 가봐야 되겠네, 그죠? 아, 진짜 이게 사, 마을에 사람이 안 사니까 <laughs> 마을 회관이, 예, 이게 마을 회관인데 마을 회관이 되게 썰렁해 보여요. 야, 감나무에, 감나무에 감이 그냥 매달려 있다. 야, 진짜 이거 옛날 거다, 옛날 거. 야, 이 집도 이제는 뭐 다 망가지네, 다 망가져.
아, 또. 네, 저기 마을 회관이고요. 집 마을 회관 옆에 네, 이런 빈집들이 다 이렇게 망가지고 있습니다. 하, 이건 다 망가졌다, 그죠? 다 망가졌어. 에헤, 또 찢어댄다. 집이 완전히 다 망가졌습니다. 아까운 집들이 그냥. 대문도 이거 희한하게 만들어 놨는데. 대문, 아, 저거 집에 개가 짖어대는구나. 아, 여기도 이 집도 빈집이네. 빈집이 굉장히 많아요. 아, 저 웃집에는 사람이 사네요, 그죠? 개가 짖고 이러는 거 보니 이 집도 빈집이고, 대문은 굳게 잠겨 있고, 아, 뭐, 야, 다 망가졌습니다.
예, 옆에 보시면은, 예, 이 집도 지금 다 빈집이에요. 마을이 빈집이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집 앞에 큰 나무가 있는데 이게 뭔 나무지? 감나무는 아닌 것 같고 신배나무인가? 야, 문은 다 걸려있네. 여기 빈집이 왜 이렇게 많아요? 동네가 텅텅 비었습니다. 텅텅 비었어. 야, 그래도 막 연탄은 잔뜩 있네. 아이고야. 뭐 저울도 큰 게 하나 있고. 어휴, 망가졌다. 안 움직인다, 안 움직여. 여기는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보다 빈집이 더 많은 것 같죠, 그죠?
네, 빈집이 더 많네.
예, 예. 야, 요 집은 되게 작다, 그죠?
조그만한데요?
예. 집이 굉장히 작은데 <laughs> 집 마당에 못 들어가요, 이게. 예, 가시나무가 너무 많아갖고. 이 같은 집인데, 그죠? 이 담배 창고 봐요, 담배 창고. 담배 창고가 아니고 참 이 담배 건조하는 데죠?
네, 네.
담배 건조장. 야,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도 못 들어가요, 못 들어가. 마당에 풀이 너무 많아가지고, 예, 지금 들어갈 수가 없어. 근데 보시면은 <laughs> 요 뒷집 있잖아요. 저기 누가 사시는 것 같아. 이 집에 누가 살아요, 그죠? 집이 깔끔한데요. 뭐. 아, 아, 저 옆집도 되게 깔끔하네. 저 집 봐. 이 관리가 되니까. 그죠? 계세요? 아무도 안 계시나?
이거, 이거, 소,
예? 예.
소, 소 염 이렇게 이렇게 갖고.
야, 옛날 거 그냥 그대로 다 보관해놨네, 그죠?
어, 그대로 있네.
야, 집, 그러니까 옛날 집 해놓으니까 얼마나 이뻐요, 이 집이, 그죠?
그죠?
예.
너무 잘 응.
굉장히 이쁘죠, 그죠? 야, 이 집 진짜 이쁜데요, 조그만 게.
관리를 너무 잘하셨.
예. 야, 이 집 진짜 이쁘네. 뭐, 옛날 집에 관리해놓으니까 엄청 좋잖아요, 그죠? 예, 이 집도 담배 창고 그냥 있습니다. 야, 옆에, 저 뒤에 보면은, 저 뒤에 빈집이 또 있어요. 저기 완전히 뭐 풀에 쌓여갖고 저기 들어가지도 못하겠는데, 여기 사람이 사니까 집 주변에 나무를 다 비워버렸어요. 저기는 뭐 못 들어가니까 요 집은 손을 조금만 더 보면은, 아, 이거 진짜 마루도 굉장히 넓은데 저 흙 같은 거 조금만 손 보면 이쁘겠죠, 그죠?
예, 이 집은 조금만 손 더 보면 엄청 이쁠 것 같아요.
예, 예. 굉장히 이쁜 집이 나올 것 같은데. 아, 야. 맷돌 봐봐요, 맷돌.
맷돌이다.
이야, 희한하다, 이거. 이거 어디 구경하기도 힘든 건데, 이런 거는. 그죠? 기가 막힌데요. 야, 야, 이거 뭐. 이 동네가 역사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. 빈집도 많은 거 보니까. 아, 진짜 이 자그마한 집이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혀.
제사 지낼 때
예, 제기.
이제 담배 창고에다가도, 담배 창고가 아니고 담배 건조장에다가도 저렇게, 예, 요즘 문을 달아놓으니까 이쁘잖아요.
응.
그죠? 예. 근사한데 아주. 마을 회관도 사람이 안 살으니까 <laughs> 좀 썰렁합니다. 회관 옆으로 가볼까? 집들이 이렇게 좋은 집들이 다 망가지고 뭐. 지금 여기 보니까 마을에 한, 마을에 한 몇 가구 사는 것 같아요? 한 네 가구? 한 네 가구 정도 사는 것 같아요. 다 그리고 나서는 다 빈집이에요. 지금 남아있는 집들이. 아, 예, 오늘 샴발라 TV 여기 안동 오지 마을 왔는데요. 예, 아, 진짜 마을이 이뻐요. 마을이 끝내주게 이쁜데, 하, 지금 저 앞에 보면은 나무에도 말벌집이 있어요. 예, 말벌집이 이렇게 달아놨네. <laughs> 야, 말벌집 저런 데 잘 안 짓는데 어떻게 저기다 지어놨지? 대박입니다. 예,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